이지카드, 그것이 알고 싶다. 대만에서 버스를 탈 때 쓰는 카드입니다. 에서 버스를 타는 법, 그것이 알고 싶다. 타이베이에서 버스를 어떻게 타느냐? 돈을 내고 탈 수도 있지만 이지카드라는 이 카드를 사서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기티를 샀습니다. 가격은 백 달러, 한국 돈으로 사천 원. 근데 어, 십 킬로미터 미만은 무료입니다, 버스는. 그래서 어, 이득이죠, 이걸 타면. 만약에 카드를 쓰는 곳, 바로 여기가 버스 정류장. 도로에 가려져서 잘 안 보입니다. 잘 찾아보십시오. 버스 타야 돼, 저거. 이렇게 버스를 타시면 한정거장 왔는데 무료예요, 무료. 빵와 게이드, 제이엠티, 존마탱.